북한 인권재단이 지금 7년째 표류 중인데요. 정부에서 지금 12번째 좀 요청 공문을 보내서 제발 좀 임명 좀 해달라.
네.
근데 민주당은 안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것 같다.
아,
배려라 그래야 되나요? 그 사람들이?
아니 이게 도대체 누구를 배려해 주는 겁니까 도대체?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지금 중국에 억류돼 있는 이 북한 주민이 2,000명이 넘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이들이 조만간 곧 북송될 수 있다.
네.
이런 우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엊그제 북한이 국경을 정식으로 개방을 했어요.
예, 예. 음.
그래서 외국에 나가 있던 자기들 주민들 들여오기 시작했는데,
네, 고려항공 취항했죠. 예.
네.
야, 이러면 정말 북한 억류된 주민들 북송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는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음, 맞습니다.
지난 6월에 이제 미국에서 북한 그 탈북민에 관한 이제 청문회가
네.
네.
있었는데, 그때 이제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 유엔의 특별인권보고관 말로는 적어도 600명, 많게는 2,000명 이상의 그 탈북민들이 중국에 이제 강제 억류돼 있는데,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그 북중 국경이 개방되면서 강제 송환될
네.
음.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강제 송환될 경우에는 지금 북한 김정은 체제가 워낙 불안하니까 탈북민의 경우에 이제 다시 송환됐을 때 그 처벌도 굉장히 더 가혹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동안 탈북민들의 증언에 의하면은 그 이 처벌이 더 가혹해지고, 더군다나 종교 활동을 했거나 남쪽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접촉한 게 발견되는 사람들은
접촉했구나.
예.
정치범 수용소까지 끌려가서
그렇죠.
어,
인권 유린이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분들이 강제 송환된다는 것은 바로 거의 죽음을 의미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그렇죠. 고문에 폭행에 아사자도 나오고. 네.
예.
국제사회가 관심을 가지고
네.
음.
그 탈북민들의 인권을 포함한
네.
예.
북한 주민들의 인권에 대해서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그렇죠.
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외신 기자를 초청해서 탈북민의 강제 북송 반대 기자회견 겸
그렇죠.
세미나.
세미나를
네.
네.
열었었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주 호응이 많았었습니다.
예, 예. 음.
그렇죠.
네, 그 성명서까지 발표를 하셨던데
네, 네.
네, 성명도 발표했죠.
한국이나 제3국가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인도주의와 보편적 인권 보호를 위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구체적으로 좀 어떤 조치들이 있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음.
북한 난민들, 북한 탈북민들이 대개 이제 거의 아사를 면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탈북한 분들인데,
네.
네.
그분들을 이제 경제적 이주민이라고 북한이나 중국의 정부는 그렇게 취급을 하면서 난민 인정을 안 해주는데 사실은 그렇죠.
아, 그죠. 불법 체류자라고 해버렸죠, 그냥.
그러나 그 국제 기준에 의하면
네.
네.
난민에 관한 협정이라든지 또 고문방지 협약이라든지 이런 기준에 의하면은 강제 송환됐을 경우에 박해를 받을 수 있는
그렇죠.
네.
사람, 또
네.
예, 예.
강제 송환됐을 때 고문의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사람, 이거 송환해서는 안 된다는 게 국제적인 아주 일반적인 법규거든요.
그렇죠. 안 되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를 국제 기준을 준수해달라.
고문 방지협약도 있고. 네.
어.
더군다나 이제 중국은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고 인권위원회 이사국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적어도 국제 기준에 맞는 그 조치를 취해주고 그 기준에 따라서 탈북민들의 자유의사를 존중해서 대한민국 또는 제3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조치를 해달라는 것이 기본적인 저희 그 기자회견의 내용이었고요.
네. 그렇죠. 그 중국이 받아들이기 힘들면 한국이든 미국이든 어디든 보내달라.
네. 음.
그냥
네.
그렇죠.
해주면 되잖아요.
예.
자기도 고문방지협약 다 가입해놓고 지금 그건 안 지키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음.
예, 그 난민 지위를 다른 그 난민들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도 선별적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들어요. 네.
근데 북한 탈북민에 대해서 인정 안 해주는 거는 사실은 이거 차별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그것도 있어서는 안 될 일이고.
그렇죠. 근데 그게 김정은 정권 눈치 보느라 그쪽하고 뭔가 협력 체제를 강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김정은이 원하는 대로 지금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그렇죠.
어.
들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그 강제 북송을 안 한다는 공식적인 방침이 세워지면 탈북민들이 이제 더 많이 증가될 것 같고, 그
네. 그렇죠.
음.
문제는 이제 김정은 체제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중국 정부로서는 이제 김정은 정권의 눈치를 본다기보다 그걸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강제
그렇죠.
네.
북송을 계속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음.
아, 그렇죠. 근데 지금 뭐 북송 문제 빨리 좀 어떻게 정부에서 가시적 조치를 하고 뭘 했으면 좋겠는데 정부도 지금 뭔가 뭐 확고하게 눈에 띄는 조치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맞습니다.
물 밑에서만 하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좀 표면 위로 올라와서
네네.
음. 네.
인권단체들, 국제기구들, 뭐 정부 자체, 그다음에 뭐 여러 사람들하고 언론 막 다 해서 좀 이 얘기를 더 공론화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예. 맞습니다.
뭐 제가 그냥 비공식적으로 알아본 바로는 국가도 이제 정부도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사실은 공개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저희 정치권이라든지 또 인권 단체라든지 이런 데에서 이제 유엔 기구나 국제 인권 기구 등과 같이 이제 계속 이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면서
네, 그렇죠. 네, 네, 네,
어.
국제적인 관심을 촉구해서 중국 정부에 좀 압력을 넣는 그런 방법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보고요.
어.
우리 정부도 아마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네,
아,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쉽지 않은 일이란 건
예, 예.
예.
압니다만.
공개적으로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게
네,
네네, 그렇죠.
있겠죠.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북한 인권재단이 지금 7년째 표류 중인데요.
네.
네.
이 민주당이 안 해주고 있어요. 재단 이사를 임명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젠가요?
네.
정부에서 지금 12번째 좀 요청 공문을 보내서 제발 좀 임명 좀 해달라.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민주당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분들 왜 안 해주는 거예요?
상식을 가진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 지금 이제 북한인권재단은 사실 북한인권법 여야 합의해서 통과시킨 그 북한인권법이 실제적으로 작동을 하려면 북한인권재단이 설립돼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지금. 네.
예.
그렇죠.
인권재단 중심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걸 안 한다는 거는 북한 인권에 관해서 또 <clears throat> 이 계속 문제를 삼고 북한 인권에 관한 어떤 활동을 하는 게 북한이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김정은 정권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것 같다.
아,
그리고
어,
그렇죠.
김정은 정권의 체제를
네.
네.
좀 불안하게 할 것 같다.
아.
음,
라는 배려라 그래야 되나요? 그 사람들이?
아니,
<laughs> 그래서 그런
네.
이게 도대체 누구를 배려해 주는 겁니까, 도대체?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반대하는 분들의 눈에는 북한의 주민들은 눈에 안 보이고
네. 그러니까요.
음,
독재 정권을 지금.
북한 3대 세습 정권만 눈에 보이는
네.
아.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니, 이분들 민주화 운동 투쟁하신 분들 맞나요?
음,
그 진보 세력 맞나요? 오늘 민주화 투쟁 운동 하던 분들은, 아니, 북한의 세습, 독재, 탄압 국가 그 정권을 오히려 무너뜨리고 그걸 공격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북한 인권, 주민들의 인권 그 향상시키는데 노력해야 되는 게 이분들의 원래 취지 맞지 않는 건가요? 거꾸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생각하는 민주주의가 혹시 인민민주주의, 또
아,
어,
인민은 공산주의에 공산정권에 협력한 사람은 인민이고
네.
아니, 외면하고, 탈북민은 외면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 인민도 아니죠. 예. 아, 그런 시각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지 않은지 염려됩니다.
아, 옛날에 이 80년대 주체 사상에
그렇죠. 예.
어,
심취했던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지금 민주당의 핵심들 아닙니까?
586 세대로 대변되는 그런 분들이
네. 근데 그분들 아직도 70년대, 80년대 그 미몽 속에 사시는 건가요?
뭐 탈색이 좀 덜 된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글쎄요.
네.
이게 특히나 이 지금 보면 유엔 실종 방지 협약도 지금 우리가 가입한 지 7개월이 됐다는데 이것도 후속 이행 법안 안 해갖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야, 이거 정말 우리나라 국회는 도대체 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음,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의원님한테 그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지금 북한에서 이제 목숨 걸고 탈출한 가족 이 스토리가 영화로 제작이 된데 유토피아를 넘어서 이게 미국 600개 국장에서 상영이
네. 어, 예. 음,
네네.
되면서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해요.
음,
근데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런 이슈도 안 되고 보기도 힘들어요.
네.
이건 참 재밌는 현상 같아요.
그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점점 잊어가고 있는 게 좀
음,
그러니까요.
안타깝습니다.
그런 것
그리고
그렇죠.
같아요.
통일에 관한 인식도 많이 좀 바뀌고 있어요.
없어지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뭐 통일에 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은 적어도 북한 인권의 문제에
네.
네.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뭐 사회나 또는 언론이나 정치권이나 좀 계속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음,
근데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이 탈북민 문제, 통일 문제, 북한 주민 문제 싹 깡그리 그냥 아예 무시하고 없던 일처럼 오로지 김정은 한 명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네. 어,
그 뭐 이상한 소리를 막 들으면서도 아무 말 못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삶은 무슨 대가리라 그랬는데
아, 그거는 뭐 그 소리를 들은 문재인 대통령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당하는
대한민국 그렇죠.
그렇죠.
모욕이거든요.
대한민국 국가 원수를 삶은 소대가리라 그랬는데 그분은 정말 뭐 자기가 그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무 반박을 안 하시더라고요.
예. 허허허 하고 그냥 <laughs> 웃기만 하셨겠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좀, 아, 예.
아, 굉장히 너그러운 분이에요. <laughs> 그렇지만 본인은 너그러울 수 있지만 일본 국가의 원수로서 아마 일본이나 미국이 그랬으면 가만히 있었을까요?
예.
음.
아마 거의 죽창가 들고 나가셨을 것 같은데요.
뭐 그림이 그려지죠.
<laughs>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국민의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정기국회를 앞두고 28일에 이틀 동안 연찬회가 있었는데 지금 윤 대통령의 그 연설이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용보다는 이념이다. 1 더하기 1이 100이라는 세력과는 함께 갈 수 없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당시 현장의 분위기는 좀 어땠습니까?
이제 우리 당내에서 이제 의원들하고 같이 있는 자리여서 저희들은 뭐 상당 부분 다 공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그 민주당의 행태가 이제 원내의 다수의석, 그럼 절대 다수의석이죠.
네, 그렇죠.
이걸 가지고 심지어는 본인들이 집권했을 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추진하지 않았던 법안들을 막 만들어서 통과시키고 이제 그러는 거는 이게 정말 국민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대통령이 재요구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몰아붙여서 뭔가 이 대통령이 국민의 의사를 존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려는 프레임을 만들려는 그런 의도하에서 많은 짓을 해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폭급 만들기 이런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네. 아, 네. 네.
오염 처리수.
예. 이 문제에 관해서는 아마 본인들도 과학적인 데이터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재밌는 웹툰을 하나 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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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나라 이제 후쿠시마에서 이제 그 오염 처리수 방류하면서 대한민국 해양이 오염될 거다, 막 이제 큰일 났다 이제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 보험 상품을 만들었어요.
네. 아,
그래서
어, 예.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로 대한민국 그 해양의 방사능 수치가 10% 이상 올라가면 보험금을 드리겠습니다.
올라가면?
어,
오!
보험료를 내야지 주죠.
그렇죠. 뭐 당연히 주죠.
그랬더니 아무도 가입 안 하고 다 도망가요.
아,
그 밑에 그들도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 정말 재밌네요.
예.
야, 그럼 이재명 대표 그 보험 한 100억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거기 보니까 100억 주겠다고 나왔어요. <laughs> 보험료가 얼마라고는 안 나왔는데
아,
어, 음,
돈 내고 하라 그러면 아마 가입 안 할 겁니다.
아, 이재명 대표.
저는 그렇게
네.
그분은요, 이제 밝은 분이기 때문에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대통령 선거 떨어져도 주식 투자하는 분인데 그분 아마 가입 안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대통령께서 아까 그 뭐 1 더하기 1은 뭐 100 뭐 이런 거 얘기한 거는 이제
네.
네.
뭐 1 더하기 1을 100이 아니라 뭐 50좀 말씀하셨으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네.
아, 네.
어쨌든 이런 과학적인 그러한 데이터를
음,
네.
무시하면서 국민들을 불안에 떨게 하는 그건 결국은 그게 자기들이 정치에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세력들하고 우리가 같이 갈 수 있겠느냐라는 우려를 말씀하신 거지 뭐 협치나 타협을 안 하겠다 뭐 이런 표현까지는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물론 그런 건 그렇겠죠.
예.
근데 저도 사실은 그 후쿠시마 오염수 또는 오염처리수 방류 반대할 수 있어요.
어, 예. 음,
그리고 공연한 바다에 그 왜 방류하냐 할 수도 있고 또 국민들 불안감도 이해는 합니다.
음,
근데 현실과 전혀 다른, 그러니까 과학적 근거도 없는 엉뚱하게 뭐 방사능 우럭이 온다, 사람 뭐 다 죽는다 이런 식으로 가면 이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위험할 수는 있지만 과학적으로 한번 따져보자. 그리고 철저하게 모니터해라. 이런 정도로 해야지. 이건 뭐 거의 불안감을 너무 주장했고 우리나라 수산물이 안 팔릴 정도로 어민들이 제발 살려달라.
음, 네.
이름도 처리수로 바꿔달라 할 정도로
<laughs>
수산업계에서
가면 안
예, 예, 그렇죠.
주장을 했죠.
되잖아요.
맞죠.
그렇죠. 근데 그 사실은 이 방사능이나 원자력 문제는 또 과학만으로 국민들한테 이렇게 설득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죠.
그건 사회적인, 그다음에 심리적인, 뭐
막연한 불안감이 있어요. 네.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뭐 정치적인 것까지 다 그 이 복합돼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과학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얘기하되 우리 정부가 국민들의 불안함, 그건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인정을 하고 국제사회, 뭐 다른 여러 그 관련된 국가들과 함께 일본에 대해서 너희들이 그 방류 기준, 국제적인 방류 기준 철저히 지켜라.
네. 네.
그리고
아,
그렇죠.
우리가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네.
그렇죠.
이상이 있을 때는 바로 그 문제를 그 시정을 요구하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그 정부로서 할 수 있는 조치를 우리가 다 하고 있다.
그렇죠.
네.
혹시라도 피해가 오면 거기에 대해서도 딱 청구를 할 수 있게 해야죠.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 해양 대해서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하지만 계속 우리가 점검한다.
네. 그렇죠.
그런 거 국민들에게 안심을
예, 예.
네.
시켜드리고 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실질적으로 우리 수산업자들 피해가 발생하고 있고 발생할 우려가 지금 굉장히
예.
그렇죠.
크거든요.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는 충분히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는 보상을 하고 지원하겠다라는 이런 것들이 조치를 우리가 충분히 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하는
어,
네.
거는 뭐 정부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다행히 얼마 전에 그 노량진 시장 상인회장 말씀에 의하면
맞습니다. 네.
네.
국민들께서 뭐 이
이제 좀, 네.
음.
매출이 그렇게 많이 줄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네.
뭐 하여튼 이런 그 이 국민들이 소위 말하면은 뭐 오염수 괴담이라든지 이런데 넘어가지 않고 우리 수산물의 안전성에 대한 이제 신뢰를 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정상적으로
네.
어,
뭐 어업 활동도 하시고
네.
예, 예.
또 그 수산물 섭취도 하시고
음.
그렇죠.
하는 그러한 것들이 저는 뭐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안정되리라고 저는
네.
예, 예.
아, 그렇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죠.
예.
민주당에서는 계속해서 장외 집회를 하고 있고 지금 오염 처리수로 바꾸자라는 이 주장에 대해서도 바꾸게 되면 일본을 섬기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렇죠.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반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참 끝없는 친일몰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게 일본 섬긴다고 생각하는 모양이죠. 저희는 전혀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예. 자기들 관점대로 그냥 생각하거나 뭐 말이 되든 안 되든 정치적인 프레임으로 그냥 거기에 국민들이 좀 현혹될 수 있는 그런
네.
어,
네.
프레임 막 씌우는 그런 무책임한 정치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유, 근데 어쨌든 야당도 이제 좀, 이게 좀 합리적인 비판을 하고 하면 좋겠는데 너무나 무조건 친일몰이하면 자기들이 정치적으로 성공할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어느 정도는 성공해요.
아, 네. 음.
왜냐하면 계속 친일로 몰아붙이니까 일반 사람들이 윤 대통령은 친일파인가?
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꽤 많아졌어요.
음, 맞습니다.
그걸 아마 노리고 했을 텐데 그렇지만 국민들도 보면 아, 저분들은 언제까지나 괴담 퍼뜨리나 또 이런 또 거꾸로 역풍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음.
저는 뭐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정말 정치 이재명 대표 얘기 한번 해보죠.
<laughs> 네.
이재명 대표 참 1년을 맞았는데 시끄럽습니다.
어,
네.
연찬회도 그렇고 그 이후에도 물러나라, 아니다, 어쩐다 참 많은데 이분의 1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평가는 이제 국민이 할 텐데,
네.
예.
지금 그 이 대표가 대선 끝나고 그 계양을에 출마하는 거, 그
음.
네.
다음에 당대표 나오는 거, 그 이후에 또 보인 여러 가지
어,
네.
행태, 이거는 누가 봐도 아무리 좋게 보려 그래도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한 그러한 일관된 행태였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민주당이 국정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여러 가지 소위 말하면 국정을 발목 잡는 그러한 거 외에 뚜렷이 민생을 위해서 뭘 했느냐 물어보고 싶습니다.
하나도 안 보여요.
예, 그런 것이 거의 보이지 않고, 더군다나
네, 방탄, 포퓰리즘, 폭주, 선동. 네.
이제 뭐 송영길 당대표 선거 관련된 돈봉투 사건, 그 다음에 김남국 코인, 그 다음에 또 혁신위 김은경 위원장의 노인 폄훼 발언, 정말 그 상대당이지만 안타까울 정도로
그렇죠. 또 돈봉투도 나왔죠. 코인, 파마. 네.
네.
그러니까요.
이런 일들이 거듭 계속 반복된 그러한 일련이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또 지금 김남국 의원 그 윤리위에서는 또
예, 예. 제명 부결됐죠.
아,
부결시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요.
이런 걸 보면은 민주당이 이제 국민을 위한 어떤 정당이라기보다는 자기들이 어떤 정치적인 이익만을
네. 그렇죠.
예.
앞세우고 그것을 지키기 위한, 또 국정을 발목 잡아서 어떻게 해서든지 뭐 정권을 다시 탈취하겠다라는
네. 네.
네네.
그러한 생각으로 보내온 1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평가는 아마 내년
그렇죠.
총선에.
총선에서
네.
음.
국민들께서 준엄한 평가를 하시리라고 저는
예, 맞습니다.
아.
생각해요.
네, 지금 9월 정기국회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국정 전반에 정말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일들이 산적해 있는 상황에서
음.
네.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 검찰 출석에 대한 이야기들, 사법 리스크에 관한 이야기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기국회 본회의 없는 주간에 출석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시간을 계속 벌려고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결국은 이제 본인의 이렇게 이익이 되게끔 좀 이렇게 꼼수를 부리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네. 예. 예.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러니까 검찰이 무리한 수사를 한다는 프레임을 자꾸 만들고 싶어서 그러는데 9월 4일 날 그 국회, 검찰에서 이제 와서
예. 네. 출석 요구를 했죠.
네, 소환을.
출석 요구를 9월 4일 날은 본회의는 사실은 현재 예정돼 있지 않습니다.
네.
예, 5일서부터 대정부 질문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본회의가 없는 주간.
네.
<laughs> 야, 잠깐 말 가지고서 국민들을 이렇게 현혹시키는
주간. 아, 주간까지. <laughs> 예.
이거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그 혀.
네.
이거는 저는 뭐 국민들께서 이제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현혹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분의 정말 아까 말씀하신 이 화술은 현란하세요.
네.
근데 현란한데 신뢰가 없고 진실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믿지를 않아요, 잘.
네.
그분 또 딴소리 하시는구나.
그렇죠. 예.
하여튼 그리고
입만 열면 엉뚱한 얘기를 하시니까.
네.
물론 이제 그 서로 간에 이제 출석 일자를 조절할 수는 있어요.
아, 그렇죠.
조절할 수는 있는데 그걸 이제 대놓고 언론에다가 저렇게 하고 검찰에 저렇게 하는 거는 어느 피의자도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거야 알지만. 네. 그렇죠.
자기가 무슨 특권 다 내려놓겠다는 분이 마치 무슨 정치인으로서 또 야당의 당대표로서 무슨 특권이 있는 것처럼 저렇게 하는 거는
네. 네.
네.
그건 본인의 말하고도 일치되지 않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과연 체포동의안 날라오면 민주당은 <laughs> 찬성할까요? 부결시킬까요? 지금 이거 놓고도 갈라져 있어요. 지금 민주당이 참 재밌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네.
지난번에도 한 30표 정도가 이제 찬성으로 뭐 숫자를 비교해 보면은 뭐 찬성을 했던 것
그렇죠. 네. 겨우겨우 해서
맞습니다.
같다.
부결은
음.
그렇죠.
시켰지만
찬성이 많았지만 기권 때문에 이제
그렇죠.
기권 때문에. 예.
네.
부결이 됐는데, 아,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이 대표가 그렇게 할지 모르지만
네.
음.
이제 체포동의안이 온다면 동의해달라.
네.
내가 가서 떳떳이
네.
음.
입증하겠다, 해명하겠다.
네. 네.
이렇게 하셔야지 또다시 이 불체포 특권,
네. 네.
네.
그 특권 뒤에 숨는 것은 저는 저 같으면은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그분이 어떻게 하실지는 이제.
의원님은 당연히 안
<laughs>
그렇죠.
그러시겠지만 그분은 <laughs> 포기하겠다 말해놓고 다른 친명 의원들을 뭐 어떻게 시켰는지 그건 모르지만 그분들이 나서서 그냥 알아서 부결시켜주는.
음.
근데 그게 민주당으로서는 정치적으로 더 큰 부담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어떻게 할지는 사실은 예측하기 쉽지
아,
네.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지금 내부에서는 혹시 구속돼도 옥중공천이라도 하겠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옥중공천. <laughs>
대표직, 반대편 대표직 바로 내려놓고 심청이처럼 인당수에 뛰어들으라 하는데 이 민주당 정말 분당 상황 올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상식이 그분들하고의 상식이 좀 다르겠지만
아, 네네.
예.
지금까지 이제 그 민주당이 쭉 그 해온 정치 그 과거를 보면은 막 그렇게 싸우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또 전열을 가다듬어서 또
네. 음, 그렇죠.
단일 대우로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
예.
음.
과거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이제 구속이 될 경우에 이재명 대표의 결단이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당에서 그렇게 결정할 수도 있지만
네. 네.
네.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가 끝까지 거기서 옥중공천까지 하면서 막 이렇게 나가는 상황까지는 가지
음.
알까.
않지 않을까라고
예.
아, 그렇죠. 거기도 집단 지성은 있을 테니까.
생각을 하고, 예, 그리고 우리 당으로서도 이제는 민주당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대표 리스크라든지 이런 분열된
예.
음.
상황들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반사적 이익은 더 이상 기대해서는 안 된다.
예.
아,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 더 이상 그걸 기대하지 않고 우리가 책임 있는 정부 여당으로서
네.
음.
국민들에게 어떤 정책을 제시하고 이 나라에 대한 비전을 어떻게 가지고 있다.
그렇죠. 비전과
그렇죠.
이걸 가지고서 국민들한테 직접 그걸 던지고
성과를, 네.
음.
뭐 야당이 반대 안 하면은 뭐 현재 여소야대 국회에서는 할 수 없을 수도 있죠.
네.
그러나 그런 메시지를 계속 던지면서
네.
그렇죠.
국민들과 직접 상대해 나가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된다. 더
네.
네.
이상 아마 우리 당의 대부분 의원들이 뭐 민주당의 어떤 그러한 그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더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만은
네.
네.
어쨌든 우리 당으로서는 그와 관계없이 국민들을 상대로
음.
음.
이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설득을 계속 해나가야 될 필요가
예,
그렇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